반갑습니다. 대전시의 의장 곽영교입니다. 제십삼 회 대한민국 세계청소년 영화제를 대단히 축하드리며 우리 시를 방문해 주신 여러분 진심으로 환영합니다. 세계 청소년들의 꿈과 끼 그리고 열정이 이곳 대전에서 마음껏 펼쳐지기를 바랍니다. 우리가 살아가고 있는 이십일 세기는 문화의 시대입니다. 세계는 오래전부터 문화로 소통하고 있으며 영화는 이 부분에서 아주 큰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. 특히 입시 위주의 답답한 교육 현실에서 심리적 격동기를 겪어야 하는 우리 청소년들에게 청소년 영화제는 그 의미가 매우 크다고 할 것입니다. 영화로서 자신의 이야기를 전달하며 경험하는 카타르시스는 우리 청소년들이 마음을 열고 나아가 세계를 향한 꿈을 꾸게 될 것입니다. 또한 주체적으로 영화를 제작하며 얻게 되는 자신감은 미래의 창의 인재로 자라날 동기를 불어넣어 줄 것입니다. 오늘 청소년을 위해 큰 행사를 준비해 주신 성낙원 회장님을 비롯한 관계자분들의 노고에 깊은 감사를 드리며 청소년 영화제의 성공을 기원합니다. 감사합니다.